제가 신기한 걸 경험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는 진짜 고급스러워요. 야, 독일 차를 굳이 사야 돼? 싶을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팰리세이드 3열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자, 일단 카니발보단 쾌적합니다. 자, 어디 idling 때 느껴볼까? idling 때가 아주 중요하죠. 이게 왜 카니발 3열은 제가 고통스럽다고 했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데미지들, 소음과 진동 그런 것 때문에 뭔가 이렇게 뚱한, 앉아있을 때는 이상하다, 내 컨디션이 안 좋나 이런 느낌이다가 차에서 내리거나 2열 1열로 넘어가면 굉장히 개운해지죠. 그런 느낌이 카니발 3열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멀미가 나고 고통스러웠는데, 현재 얘는 지금 시동 켜져 있죠. 약간의 진동이 느껴지는데, 켜져 있네. RPM 게이지 보니까 카니발보다 훨씬 좋습니다. 엄청 쾌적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 알 수 없는 공명음과 진동이 확실히 덜하다. 이 정도면은 이제 멀미를 좀 덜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 3열의 뭐 특징이죠. <laughs> 굉장히 노면도 많이 들어오고 요철 밟을 때 이제 쿵쾅쿵쾅 하잖아요. 그것도 확실히 심하고요. 방지턱 넘을 때는 엉덩이가 뜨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특히 1열에서 핸들을 살짝 좌우로 삭삭삭 흔들면 3열에서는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냥 머리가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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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릴 정도예요. 그래서 3열에 사람을 태우시면 핸들링을 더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카니발하고 비교하면은 만족스럽습니다. 괜찮은데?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이게 밑에 발이 안 들어간다는 점이랑, 그리고 요 2열 시트가 가운데만 좀 접히면은 개방감도 좋고 딱이었을 텐데 그거는 좀 아쉽다. 어우, 이렇게 핸들링을 하면 뒤에서 3열에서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래도 전 카니발보다는 괜찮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군요. <laughs> 지금 바퀴를 띄우시려고? 아무튼 3열, 이 정도면 카니발보다 이렇게 앉았을 때 편안하진 않지만 쾌적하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 편하게 앉을 것이냐, 쾌적하게 갈 것이냐, 이 정도 차이로 보면 됩니다. 팰리세이드 2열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자, 2열로 넘어왔어요. 진동이 3열하고 비슷하냐? 아, 그래도 3열보단 괜찮아요. 하지만 1열보단 진동이 더 들어오는군요. 얘가 2열의 이 진동감이 이 노면에서 짜글짜글하게 막 올라오는 이 진동감 있잖아요. 이게 그냥 제 체감상 우리 지난번에 촬영했던 EV9 그리고 GV80 쿠페 얘네랑 비슷하네요. 그들의 1열과 팰리세이드의 2열이 비슷비슷합니다. 잔진동이 좀 많이 올라오네요.
난 미니에서 올라오는 잔진동 느낌하고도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쿠션의 느낌이 달라서 다르긴 하지만 그런 짜잘짜잘 치는 느낌이 미니에서 느껴졌던 느낌하고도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다. 뭐 이 정도?
미니보다는 그래도 얘가 나아요. 얘 2열이.
어이구야. 근데 2열이 그래도 이렇게 넓어서 시트도 이렇게 딱 눕히고요. 헤드레스트 접어가지고 딱 머리를 이렇게 대면 이 머리 헤드레스트가 접히거든요. 이 이유가 있네. 이게 2열에서 꽤 좌우로도 꽤 흔들리고 차가 요철을 밟거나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도르고 갈 때 많이 쏠리거든요, 2열이. 이 머리를 헤드레스트가 딱 잡아주니까 그래도 좀 편안하네요. 예, 이렇게 확 꺾어도 머리를 잡아주고 있어. 이 서스의 부족함을 시트로 좀 커버 치려고 한 느낌. 아주 좋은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아, 2열에서 이 잔진동이 꽤 들어오는구나 진짜.
지금 나도 운전을 하면서 이 타이어에서 짜글짜글짜글 올라오는 진동이 느껴지거든? 어제 내가 2열을 타봤잖아. 어제 내가 2열 탔을 때는 이거랑 같은 진동이 엄청 많이 느껴졌거든, 2열에서. 근데 1열은 확실히 괜찮네. 그러니까 운전자는 별로 불편함을 못 느낄 것 같은데 2열하고 3열에서는 오, 좀.
1열 느껴져요. 그래서 이 차를 혹시 구입하시기 전에 시승을 해보실 거 아니에요. 그때 1열보다는 2열이나 3열에 다 같이 가족들끼리 가서 이제 와이프분을 3열에 태우시고 본인은 2열에 앉아서 시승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굉장히 많이 떨려요. 지금 이거 카메라를 들고 있는 팔이 다다다다 떨리고,
근데 이게 노면이 좋은 길에 직진으로만 간다고 하면 모두가 좋아.
어우, 되게 좋아요 그거.
2열, 3열 다 좋거든? 근데 노면이 조금 안 좋거나 지금처럼 이렇게 굽이굽이한 길을 갈 때는 2열, 3열이 확실히 떨어져.
많이 떨어져요.
편안함이 떨어져.
많이 떨어집니다. 많이 좀 아쉬울 수 있습니다.
아니, 아빠 운전 살살해! 이 소리 100% 나온다.
근데 뭐 태어나서 타본 차가 팰리세이드밖에 없으면 그냥 그런갑다 하지 않을까요? <laughs> 2열 3열 꼭 시승을 해보세요. 방지턱! 아, 2열에서 확실히 뜨는 게 다르네요, 1열하고. 2열 느낌? 이게 소나타나 그랜저보다 확실히 많이 떨어져요, 승차감이.
2열, 3열은 확실히 떨어져.
네, 네, 떨어져요. 나 아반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팰리세이드 2.5 터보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자, 이 녀석은 9인승이고요. 확실히 1열이 이 노면에서 들어오는 잔진동이 억제가 좀 더 됩니다. 제가 2열에서 얘기했듯이 이 똑같은 길에서 촬영했던 EV9, GV80 쿠페 이 친구들하고 비교했을 때 얘가 그래도 노면 억제력은 괜찮습니다. 더.
1열 한정 아니야, 근데?
네, 1열 한정이요. 네. 방지턱 넘는 것도 1열하고 2열하고 차이가 꽤 커요. 지금 1열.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얘 왜 쟤네가 시작부터 1열 한정, 1열 한정이라는 얘기를 하실까 <laughs> 궁금해 하실 수도 있잖아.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너나 나나 모두가 느꼈던 거, 공통적으로 느꼈던 거는 2열하고 3열로 넘어갈수록 승차감이 많이 떨어진다 였잖아.
그렇죠. 네, 팍팍팍 떨어지고요.
그게 먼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1열에서 방지턱을 넘으면 진짜 잘 넘어요. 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막 이렇게 이 정도로 1열 느낌이 괜찮거든요. 근데 2열, 3열은 <laughs> 아씨 나와요. 아씨.
그리고 또 덧붙이자면 이 차를 두 명이서 탈 건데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바로 그 점이죠.
패밀리카잖아.
못해도 4명은 탈 거고 꼭 2열까지 앉아보셔야 됩니다. 1열만 앉아보고 야, 이 팰리세이드 괜찮은데? 왜냐면 또 보통 시승 코스들이 고속주행을 또 할 수가 없잖아요, 대부분이. 그럼 이 1열에서 내가 직접 운전해서 그 고속주행을 안 하는 도심만 살짝 돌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약하고 차 딱 나왔는데 고속주행하고 뒤에 사람 타보면은 실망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꼭 2열, 3열 시승해보시고 고속주행도 해볼 수 있으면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왜 유튜브가 핫했지 않습니까? 잠깐 뭐 이렇게 3륜차다 이렇게. 저는 그 3륜차가 문제가 아니고요, 2열 3열에서 이렇게 차선을 바꾸거나 좀 아빠가 이렇게 핸들을 휙휙 돌리면 정말 뒤에 있는 가족들은 어휴 아빠! 아빠! <laughs> 그게 난 거의 심각합니다. 예. 그거를 누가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우리는 찍을 수가 없네. 많이 좌우로 흔들립니다. 좌석에서는. 참조해 주십시오, 오너분들. 스무스하게 핸들을 잡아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가고 방지턱 넘을 때 1열에서 너무 좋잖아요, 지금.
상대적으로 좋다는 거지.
네.
<laughs> 2열 대비 상대적으로 좋지만
맞아요. 이 방지턱 넘는 느낌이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아반떼보다도 조금 아쉽습니다. 아반떼 방지턱 넘는 느낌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 역시 어떻게 보면 현대자동차의 얼굴이잖아요, 아반떼가. BMW 3 시리즈 같은 존재 아닙니까, 아반떼가. 미국에서도 잘 팔리고 너무 좋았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것보다 약간 아쉬워. 좀 아쉬워요. 덩치가 물론 엄청 큰데 대신 많이 비싸잖아요. 그러면 뭔가 그걸 보완할 이 구조들을 넣고 막 했어야지. 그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속에서 달릴 때 편안합니다. 이렇게 뭐야 <laughs>
이게 막 이게 톡 쏘게 할 만한 얘기가 없나 보다. <laughs> 되게 얘기가 밋밋하고 <laughs> 재미가 없는데?
재미가 없어요, 이 차는 일단. <laughs> 그냥 평범해. 이렇게 저속으로 달릴 땐 편안하고 운전 진짜 편안해요. 악셀도 편안하게 예민하지 않아서 대충대충 밟아도 편안하게 움직이고요. 핸들도 이게 나쁘게 얘기하면 유격이 약간 헐렁헐렁하고 있지만 좋게 얘기하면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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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지금 차 아예 안 움직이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도 차가 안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대충 핸들 그냥 대충 힘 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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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laughs> 편안하게 갑니다.
외관이나 실내 내 눈으로 담아지는 차의 모습은 엄청 고급스러워졌거든?
맞아.
고급차에 가깝다, 그러니까 고급차다 라는 느낌이 딱 들 정도로 실내도 되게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들이 나. 근데 운전을 실제로 해보면 전반적인 눈에서 느껴지는 고급감이랑 실제 차가 주행할 때 그 주행에서 주는 느낌이랑의 괴리가 좀 있다. 그냥 좀 보여지는 것에 진짜 몰빵을 한 느낌이 들어 나는.
근데 이게 1열 한정으로 저속에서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길이 조금 괜찮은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적당한 속도 70km, 60km로 달릴 때는 전 팰리세이드랑 비교해도 와, 야, 이거 6천만 원이 됐지만 6천만 원 돈값 하는구만 하고 이렇게 부드럽거든요.
깔끔해. 부드러워.
되게 고급스러워요. 지금 이 정도 속도에서 고급스럽죠. 제가 신기한 걸 경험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는 진짜 고급스러워요. 야, 독일 차를 굳이 사야 돼? 싶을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속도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면 이 정도면 이제 고속도로 속도거든요. 승차감이 한 2열 같이 바뀌어요. <laughs> 승차감이 다른 차가 돼. 잘 봐요. 제가 지금 이 정도 승차감 주잖아요. 이제 속도를 줄여볼게요. 뭐지? 얘 가변 댐퍼 들어갔나요? 속도에 따라? <laughs> 지금 고급스러워졌죠?
두둥하는 소리부터가 달라.
<laughs> 아니, 이렇게 속도가 느릴 땐 너무 고급스럽고 좋은데 속도가 올라가면 왜 차 급이 한 두 단계 내려가 버리지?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이 정도면 이제 약간 이제 막 흔들리고 멀미도 유발할 수 있을 정도의 레벨까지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승 얘기를 아까 한 거예요. 시승 때는 이 정도로 안 밟을 거잖아. 시승 딱 코스만 돌면 와, 미쳤다, 팰리세이드 찢었다 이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속도가 올라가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옛날 팰리세이드의 느낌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옛날 3.8은 자연흡기에 6기통이라도 해서 이렇게 소리도 웅장하고 진동도 별로 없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났거든요. 얘는 그조차도 잃었어 지금.
오히려 시끄럽잖아.
<laughs> 네, 시끄럽고 진동도 너무 들어와요. 엔진 진동이 제가 지진계로 해봤거든요. 이거 idling 때 5 나와요. 5.
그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얘기를 해줘야지.
디젤 차입니다. <laughs> 디젤 차. 참고로 이제 가솔린 차가 아반떼도 5는 안 나올 거예요. 한번 다 해보세요. 지진계 어플 받으셔서 자기 차에 이렇게 idling 때 올려보시면은 웬만한 가솔린 차랑 2, 3? 좀 많이 나오면 4? 그 정도.
이게 또 네가 저속 주행에 특화됐다고 얘기하는 거에 되게 공감하는 게, 이게 이제 속도를 좀 올리겠다고 악셀을 깊이 밟으면 뭐 RPM이 올라가고 차가 막 왕, 이게 잠깐만, 이게 이 덩치에 2.5가 맞나?
예.
이게 맞는 조합인가 싶을 정도로 버거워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확 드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제원상으로 보면 300마력이잖아요, 거의. 힘은 좋단 말이에요. 근데 결론은 이제 미션이죠. 미션이 이 엔진과 야, 단위를 벌써 다 썼냐? <laughs> 왜 변속을 안 하냐 방금. 미션이 제네시스 미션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얘도 8단 미션이 들어가잖아요. 제가 이제 제네시스 미션도 아쉽다고 했잖아요. 제네시스 미션이 아주 훨씬 훌륭하군요. <laughs> 이거
얘는 일부러 좀 느리게 부드럽게 세팅하는 거 아닐까?
그러면은 와 하고 올라가진 말아야죠.
이거 봐, 이거 뭐 거의 캐스퍼 터보랑 <laughs> 캐스퍼 터보가 정말 그 4단 변속기에 그 터보 엔진의 둘이 조화가 정말 안 맞거든요. 뭐 엔진은 왕 했는데 차는 안 나가고 있다가 조금 있다가 확 나가고, 얘가 딱 그런 <laughs> 느낌을 주는데 변속은 좀 아쉽습니다. 근데 뭐 그냥 천천히 가속하고 악셀을 이렇게 좀 안 밟고 진짜 연비 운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살살 악셀을 한 10% 이상 안 밟고 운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아주 만족할 미션이겠지만, 악셀을 한 25% 이상 밟으면 조금 요렇게라도 좀 가속을 해볼까 하고 밟으면 굉장히 좀 아쉬운 미션 느낌입니다.
얘는 주행 성능을 굳이 막 이렇게 막 논할 필요도 없고
아, 맞아요. <laughs> 주행 성능을 논하면 계속 까는 영상밖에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준수하다도 아닌 그냥 저속에 특화된.
근데 저속 느낌은 진짜 너무 좋아. 인정. 저는 진짜 제 이트론을 항상 칭찬하지만 이트론하고 비벼도 될 정도입니다. 저속에서는. 많이 좋아졌어.
그러니까 지금 몇 킬로야?
지금 70km야.
지금 정도의 이 주행 느낌은 너무 좋아.
<laughs> 80km under에 약간 깨끗한 아스팔트에서 갈 때 너무 좋아요. 와, 내가 이 고급차 샀구만, 약간 <laughs> 이런 느낌? 차량의 이 박스카 형태지만 풍절음도 잘 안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저는 정확히 기억합니다. X5보다 얘가 풍절음은 안 들어와요. 대신에 노면 소음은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걸까요?
그러니까 얘가 나는 이 감성 품질이 되게 좋아졌다라고 느껴진 것 중에 하나가, 문을 닫을 때 있잖아. 실내에 앉아서 문 닫을 때 그 털컥거리는 소리가 부드러워지고 둔탁해졌거든? 기존 현대기아에서 느꼈던 그 텅 소리 나는 울리는 그 문 닫는 소리가 아니야. 그 고급스럽게 뭔가 통 하는 그 울림도 없고 이 소리부터도 되게 달라졌더라고.
대신에 문이 잘 안 닫혀요. <laughs>
아, 뭐 그거는 그럴 수 있어.
이거 이 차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한번 댓글 부탁드립니다. 형도 아까 안 닫았잖아요, 문. 와이프도 문을 못 닫더라고요. 안 닫혀. 그냥 생각 없이 닫으면 문이 안 닫혀요.
뭔가 실링에 몰빵을 했으면 그럴 수 있지.
<laughs> 아, 그럼 소프트 클로징 같은 거 넣어줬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어쨌든 그런 약간 품질은 살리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 노면 소음은 진짜 거슬린다. 이게 풍절음이 차라리 들리면 이 노면 소음이 좀 덜 들릴 텐데, 풍절음은 억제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이 노면에서 이 짜잘짜잘한 잔진동과 이 소음이 막 들어오니까 <laughs> 더 극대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쉽다. 완벽하게 어떻게 안 될까? 이거 가격도 좀 비싸게 받았는데 아쉽습니다.
여기서 1,000만 원 더 올라가면 이제.
그럼 GV80인데요? 안 올리고 해줘야죠. 이 정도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현대가 고객 사랑에 힘입어 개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얘는 뭐 우리가 가격표 짤 때부터 봤었지만 얘를 사라는 걸까?
네.
아이오닉 9을 사라는 걸까? 약간 <laughs> 혼동이 될 정도의 가격 정책이 있었잖아.
믿는 거죠. 아, 이 팰리세이드를 좋아할 것이다. 아이오닉보다 <laughs> 소비자들은 펠리를 더 좋아할 것이다. 한번 이렇게 딜을 좀 더 쳐볼까? <laughs> 하고 올린 듯한 느낌이고요. 근데 대신에 얘는 9인승이 나왔잖아요. 부가세 환급. 이 부가세 환급 때문에 좀 더 시원하게 좀 울리지 않았을까요? 10% 좀 빼고 사는 맛이 있잖아요. <laughs> 뭔가 그것 때문에 가격을 좀 더 공격적으로 올리지 않았나 추측이 되고, 근데 이게 개꿀이긴 합니다. 부가세 환급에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됐잖아요. 이 부분이 어마어마하죠. 이거를 누릴 수 있는 차가 뭐 크게 카니발과 스타렉스였잖아요. 승합차 안 되는 거야 이게. 내 마음속 야수까지는 아니지만 남자의 마지막 자존심, 승합차는 내가 탈 수 없어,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신단 말이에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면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대부분의 우리 아버지분들이 아, 버스 전용 차선과 부가세 환급이 있지만 승합차는 싫어 있는데, 이제 그 갈증을 얘가 해소시켜주기 위해 나왔는데, 뭐 그 부분에서는 아주 잘한 거죠. 이거를 이제 비난할 수도 있죠. 야, 저거 의자 같지도 않은 의자 두 개를 넣어서 9인승을 만들었냐. 이게 지금 가운데 시트도 그렇지만 저 3열의 센터 시트 봤어요 혹시?
뭐 이렇게 유심히는 안 봤어.
시트 폭이 반 개예요. <laughs> 이 1두루투 1DT 정도밖에 안 돼요. 그냥 한마디로 9인승을 위한 시트인데, 뭐 어쨌든 다 처리됐고 9인승 인정을 받았죠. 그거는 분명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업자분들이 얘를 장기 렌트로 이용하면 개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차가 풀옵션이거든요. 6,150만 원 정도 되는. 네, 많이 비싸죠. 근데 무빵으로 장기 렌트를 하면 대략 월 80만 원대, 보험 세금 다 포함.
그러면 실질적으로 한 70만 원 초중반에 이용을 한다는 얘긴 거네.
그렇죠. 부가세 환급을 받으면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리고 왜 광고 있잖아요. 홈쇼핑이나 왜 인터넷 하다 보면 캐피탈사 광고, 글씨 조그맣게 그런 식으로 하면 얘는 월 40만 원대, 그리고 그 밑에 글씨 조그맣게 해서 선납금 30% <laughs> 이렇게 해서 하면은 뭐 월 40만 원대도 가능합니다.
글씨 조그맣게.
개꿀이죠. 뭐 이거 그냥 타고 다니다가 반납하면 끝이잖아요. 감가도 없고 메리트 있습니다. 그런 메리트에 이제 카니발만 있었는데 펠리도 생겼다. 아주 좋은 대안이 된다고 봅니다. 어쨌든 3열 멀미 유발은 그래도 카니발보다는 좀 덜 한 것 같거든요. 2열 3열이. 뭐 얘도 엄청 좋다는 건 아니지만 그나마 더 쾌적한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하이브리드가 이제 카니발 하이브리드와 다르게 강력하잖아요. 거의 400마력이던데요. <laughs> 싼 출력이. 그런 강력하고 연비도 좋겠죠. 어쨌든 얘는 지금 연비가 많이 아쉬워요. 한 8km, 10km 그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하이브리드 해서 뭐 12km, 15km 정도만 나와줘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6,100만 원도 무서운데 씨발 하부가 되면은 얼마나 더 겁이 나야 되는 거야?
우리 그때 같이 옵션 넣기 했잖아. 한 6,500만 원짜리 되잖아요. 제가 넣으니까. 대신에 부가세 환급을 받으면 6천 초반 아니면 5천 후반이 됩니다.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 팰리세이드 9인승이 뭐 어떤 의미로는 칭찬해. 이 고객의 선택지를 더 늘려준 차량인 거잖아.
맞아요. 네.
카니발밖에 없었던 대안을 뭐 하나를 더 만들어준 거긴 한데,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laughs> 어거지로 만든 거 아닌가. 그리고 실질적인 그 이제 혜택의 대상이 또 명확하잖아. 뭐 일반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의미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이건 제 뇌피셜이고 추측이건데, 저도 옵션표와 이 차를 직접 타 보니까 느껴지는 건, 그리고 자료조사를 살짝 했었거든요. 팰리세이드가 미국에 더 많이 팔려요. 한국보다. 거의 6만 대씩? 6만 대면은 우리나라 시장 기준으로 했을 때 꽤 달달하잖아요. 미국 시장에서 6만 대면 뭐 약간 별 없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오, 6만 대나 나갔어? 한국에서는 뭐 한 3만 대? 4만 대 나갈 때 미국에서는 6만 대 넘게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 팰리세이드를 보면 미국을 좀 겨냥하고 만든 것 같아요. 이 디자인부터 해서 powertrain도 미국은 6기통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진동이라든지 이 미션이 붕 닦았고 막 그런 것들이 어쨌든 6기통이 들어가면 조금 개선이 될 거잖아요. <laughs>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laughs> 미국에 좀 이게 포커스를 맞춰 놓고 한국 뭐 안 팔려도 아쉽진 않음?
개를 갖고 와야겠네.
미국이 더 많이 팔리니까 미국 좀 우리 햄버거 형들한테 좀 더 잘 보이게 이 상품 구성을 하겠다 한 게 조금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에는 9인승이라는 혼종을 만들어서 그래도 사업자분들 한번 관심 좀 가져주십시오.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저는 옵션표와 <laughs> 이 차에서 느껴져서 맞아요.
망간부.
사업자가 아니면 조금 메리트가 좀 없어. 너무 비싸요, 차가. 근데
그러니까 사업자가 아니면 굳이 9인승을 갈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7인승을 하기에는 또 산타페라는 또 대안이 있단 말이야.
7인승은 그리고 7인승은 비싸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미국에 파는 거고 한국에는 9인승으로 이제 사업자분들 꿀 빠세요 뭐 이런 느낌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좀 느껴져서 좀 서운해요.
그러니까 가격대고 그런 뭐 뒷이야기 빼고 그냥 순수하게 이 차만 봤을 땐 상품성이나 이 감성 품질들이 너무 좋아졌다.
아까 우리가 저속 구간 좋다는 부분은 GV80보다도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구간에서만큼은. 그럼 뭐 개이득이지. 살살 다니실 분들은. 다음 페리 때는 좀 속도가 좀 더 올라가도 그거를 더 그 느낌을 그대로 좀 올려준다면은 미국에서 6만 대가 아니고 15만 대, 20만 대도 도전해볼 만 하지 않을까요? 아닌가요?
너 미국 가봤어? 그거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여기서 좀 더 좀 따듬어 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더 따듬으면 미국에서 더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아. 설마 미국에선 따듬은 걸 팔진 않겠죠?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